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금요일이네요. 이 한 주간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이 한 날도 복 주실 하나님을 찬송하며 내일 토요일에 은혜 주시고 오는 주일에 교회를 부흥케 하시고 성도들의 삶을 축복하실 하나님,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 믿음의 마음을 모아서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합니다. 시편 육십오 편입니다. 시편 육십오 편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의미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예배 음악을 위한 다윗의 찬송입니다. 당신께 잠잠한 가운데 시온에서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그리고 당신께 서원 갚기가 이루어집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분, 당신께 모든 살붙이가 나올 것입니다. 악한 말들이 저보다 더 강합니다. 저의 범죄를 당신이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행복합니다. 여호와가 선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셔서 여호와의 뜰에 살게 하시는 사람, 저희가 당신의 집, 당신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겠습니다.
두려운 일들로 정의 가운데 저희에게 응답하소서. 구원의 하나님, 당신은 모든 땅끝과 먼 바다가 신뢰할 분이십니다. 여호와는 산들을 당신의 힘으로 굳게 하시는 분, 권능으로 띠를 띠시는 분, 바다의 아우성과 그 파도의 아우성, 그리고 뭇백성들의 요란함을 달래시는 분. 그리하여 땅끝에 사는 이들이 여호와의 징조를 두려워하였습니다. 여호와는 아침과 저녁이 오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땅을 돌아보셔서 아주 풍족하고 풍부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수로는 물로 가득합니다. 당신이 그들의 곡식을 마련하십니다. 정말로 그렇게 그 땅을 마련하십니다. 당신이 그곳에 고랑에 물을 대주시고 그곳에 두둑을 흠뻑 적셔 주십니다. 소나기로 그곳을 부드럽게 하십니다. 그곳에 돋은 싹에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 은택에 한 해의 관을 씌우셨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집니다. 그것은 광야의 초원에도 떨어집니다. 그리하여 당신은 기쁨으로 작은 산들에 띠 띄우셨습니다. 풀밭은 양떼로 옷 입었고 평원은 곡물로 덮였습니다. 사람들이 환호하고 또 노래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특별히 구 절부터 십삼 절은 아주 아름다운 찬송이에요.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축복이 우리들에게 이루어질 것을 간절히 소망하고 또 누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많이 묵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원리가 있어요. 그걸 오늘 배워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어떻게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일 차적으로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지금 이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 비록 녹화를 통한 영상이지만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일 예배에 임재하십니다. 수요 치유 집회에 임재하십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혼자 드리는 예배에 임재하십니다. 예배 중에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그래서 신앙인은 예배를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되고 아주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는 우리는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찬송을 올려드리고 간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찬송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이 들으시사 응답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삶의 어떤 문제들 앞에서 소원을 더 올려드리며 평생 동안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영원토록 하나님을 높이겠습니다. 그렇게 노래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예배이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행복과 만족감을 경험하는 방법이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는 예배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오늘 시편 공동체에서는 우리의 시선을 일상으로 돌리게 하잖아요.
먼저는 스쳐 지나가는 자연 만물 속에서 피조세계 전체 속에서 운행하는 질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편 기자가 그랬던 것처럼 눈을 들어 산을 보는 것이죠. 그 가운데 있는 나무들, 그 나무에 있는 잎사귀를 보는 겁니다. 계절에 따라 변화해가며 한치의 어그러짐도 없는 세상을 보는 것이죠. 나뭇잎이 지금은 아주 지푸러잖아요. 이제 이 시절이 지나가면, 이 뜨거운 여름이 지나가면 결실의 계절이 돌아오고요. 이 탈색되면서 또 빨간색, 노란색으로 변해갈 거예요. 한치의 오차도 없다는 겁니다. 창조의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아침에 우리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일상을 시작합니다. 저녁이면 우리는 잠자리에 듭니다. 스물네 시간 한치의 오차도 없는 거예요. 그죠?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고 저녁에 잠을 자는 것, 그리고 밥을 먹는 것, 아니면 이 자연 만물이 운행되는 것을 보면서 일상이 기적이구나. 우리는 너무 쉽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 일상 속에 자연의 사계절의 변화와 아니면 어떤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것이고, 창조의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 것을 확실히 깨달으면서 일상이 예배가 됩니다. 일상 속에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 힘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새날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들어가면 오늘 아까 말씀드렸던 구 절부터 십삼 절에서는 무엇을 이야기해요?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이 양식이 주어지는 것, 소산물이 주어지는 것, 축복이 주어지는 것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는데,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성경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묘사해 주시는데, 사실 가서 보세요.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를 수가 없어요. 예루살렘은 산 언덕 위에 있는데 전부 바위예요. 바위예요. 밑으로 내려가면 네게브 광야예요. 막 불볕더위예요. 이 여리고 지역은 사해에 가까우면서 지대가 낮기 때문에 더워도 그 정도로 더운 때가 없어요. 물론 갈릴리 쪽으로 올라오면 좀 나아요. 그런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요. 오늘 성경에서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노래를 부릅니까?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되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곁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이 이야기는 이집트와 비교를 해봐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하던 이집트는 나일강이 있었기 때문에 좀 과장하면 나일강 물 한 바가지 퍼면 쌀이 한 바가지 나오는 땅이에요. 사람이 노력하는 만큼 얻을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어도 돼요. 그냥 사람이 강을 통해서 그냥 사람의 힘으로 사는 땅이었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보니까 젖과 꿀이 흐른다는데 없어요. 하늘을 보고 사는 거예요. 하늘에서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셔야지 살 수 있는 땅이더라고요. 이게 젖과 꿀이 흐르는 방법이라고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하나님께 의지할 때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인생이 젖과 꿀이 흐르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는 아버지가 책임지십니다. 이것이 젖과 꿀이 흐르는 방법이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십시다. 하나님의 은택을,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먹는 쌀 한 톨 속에서도 야, 이 양식도 하나님이 주셨구나, 이 고백이 넘칠 때 우리 인생은 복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시편 육십오 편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언제 느낄 수 있을까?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를 통하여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그 음성을 들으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찬송을 받으시며 우리의 헌금을 받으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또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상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주일 예배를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수요 치유 예배, 그리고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 이 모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예배가 깊어지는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스쳐 지나가는 자연 속에서, 사계절의 변화 속에서, 나뭇잎 하나 속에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고 저녁에 잠자리에 드는 일상이 기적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창조의 질서대로 움직이시고 창조의 능력으로 함께 하심을 믿고 창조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환경이 바뀌고 축복이 넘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먹는 쌀 한 톨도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이 종살이하던 이집트 땅은 나일강물이 있으니 사람의 힘으로 사는 땅이었다면 가나안 땅은 광야요 바위요 도무지 살 수 없는데 하나님이 하늘에서 이른 비 늦은 비를 내리시니 초장에 곡식이 가득하고 골짜기마다 가득하고 초장에는 양떼로 옷 입었다고 이야기하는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 하나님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푸른 초장 맑은 시냇 물가에서 풍성한 삶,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셨으니 그 은혜에 감사하며 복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실 줄 믿습니다. 넘치게 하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주여 복 주시고 오는 주일에 교회를 부흥케 하시고 숫자적 성장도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함께 모이게 하시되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할까요? 사백육십삼 장입니다. 신자되기 원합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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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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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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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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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